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에이치엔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에코프로에이치엔은 기존에 에코프로에서 환경사업 부분에서 인적 분할돼서 재생, 재상장된 회, 회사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하는 일을 살펴보시면 어, 환경, 환경오염 방지 관련 소재 설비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떻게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동떨어진 얘기 같지만 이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에 대한 구체적인 용도를 보게 되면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과불화 화합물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반도체 공정 과정이나 디스플레이 공정 과정에서 나오는 가스를 줄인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주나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주도 같이 움직이는 에코프로에 소속되어 있는 회사다. 뭐 이렇게 일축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내수시장 쪽으로는 사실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나 이런 쪽으로 가스를 줄이는 일을 하고 있고, 해외 쪽으로는 cleanroom chemical filter가 좀 가장 큰 매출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수시장에 대한 매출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뭐 영업이익이나 뭐 매출이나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점점 작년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있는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기존의 차트를 살펴봤을 때 차트의 흐름이 나쁘지 않은 위치에 있어서 주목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선을 보면 일단 십일만 팔천구백 원 정도 라인은 강한 저항 라인으로 오고 있어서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가가 되어질 듯 하고요. 지금 이제 저점 부근에서의 움직임들이 이평선들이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꽈배기 형태로 꼬여 있죠. 꽈배기 형태로 꼬여 있는 상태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급등을 한번 하고 변동성이 크다가 다시 한번 내려앉은 형태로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A 패턴, 아니, A 파동, B 파동, C 파동까지 나와 있는 상태고 전체적인 파동에서의 조정을 좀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파동을 한 파동으로 봤을 때는 적정하게 눌린 가격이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가 가장 적정하지 않은가라고 싶기도 한데, 그렇게 되면 지금 위, 아, 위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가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럼 주가 흐름이 조금 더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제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고 있는 가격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가 가장 좋은 라인이다. 이 타점이 아직 눌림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눌린 타점으로는 가장 좋은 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좋은 타점은 위쪽으로 돌파가 되었을 때 이 육만 육천구백 원이 돌파가 되었을 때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준다 라고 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지금은 저항받고 있는 그림이에요. 하지만 이 그림이 가다가 위쪽으로 돌파가 되고 다시 한번 안착이 나온다, 아, 나왔다 그러면 육만 육천구백 원도 역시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육만 육천팔백 원과 밑에는 오만 사천육백 원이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하나는 돌파가 되고 안착했을 때, 하나는 눌렸을 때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는 전 고점에 팔만 칠천 원, 팔만 칠천 원까지 잡고 싶고, 그 다음에 이 차적인 타점은, 어, 이 위 타점이 십일만 팔천구백 원 정도까지 잡아보는 좋은 대응을 할 수가 있는 타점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흐름이 나쁘진 않지만 지금 당장 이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좀 하나, 하나 걸리고 밑에 있는 타점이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가 온다라고 하면 어, 뭐 나쁘지 않은 타점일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타점에서 마찬가지로 더 이상 흘러가고 저항받는 그림이 다가온다 그러면은 조금 나중에 봐야 할 종목으로, 어, 선정을 해놓고 지금 있는 위치에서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눌린 타점을 좀 노려보자. 오만 사천육백 원 관심을 가지고 좀 노려보고 우리에 대한 일 차 타점과 이 차 타점을 위해서 여기 구간에서의 좋은 대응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집중 한번 해보시고 차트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은 성과 있을 걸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